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십사 학년도 오월 평가원 B형 팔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곡선 y는 마이너스 이의 x제곱은 요렇게 마이너스 이의 x제곱인가 요렇게 생겨먹은 놈 뭐야 이거? 마이너스 y축 방향으로, 아 미안하다. 자, 마이너스 이의 x제곱 그래프라고 x축으로 m만큼 평행된 곡선을 에프엑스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원래 이렇게 그렸다가 위로 올렸다. 이게 에프엑스인 거고. 자, 요 에프엑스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한 거고요. 자, y는 이의 x제곱이라는 요 그래프가 y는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을 때 점 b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c 그랬을 때 오에이는 O에서 A까지 길이는 비씨, B에서 C까지 길이의 몇 배? 두 배와 같아졌다면 이때 n값은 어떻게 되겠느냐. 자, 선생님 문제 너무 그 쉽다고 문제를 대충 읽었네. 일단 쏘리 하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요 에프엑스라는 놈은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m인 거야. 이렇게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확인해 볼 수 있는 위치가 있긴 있는데 그거는 그 이렇게 보면 되죠. 요 놈은 요 놈은 실제로 영 콤마 일인 놈이 될 거고, 왜 이의 x제곱인 거니까. 그럼 얘는 이곳에 있는 이렇게 딱 이의 엑스제, 마이너스 이의 x제곱 이거니까 마이너스 일인데 거기에서 m만큼 이동한 거니까 요 점은 x에다 그냥 영을 집어넣더라도 영, 얘는 엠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이 C가 실제로 이 정확히 어떤 거? 요 점과 이 절편에 대해서 딱 가운데를 말하게 되는데 그거는 그냥 기하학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차피 대칭인 그림이 되고 요 놈을 이렇게 옮긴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실제로 이 그래프 줄기와 이 줄기는 같은 모양을 띠게 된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그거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이 같은 위치에서 같은 모양이다. 그래서 대칭의 관계를 이루게 된다라는 얘기인 거고, 자, 또 한 가지 이게 굳이 우리가 본다면 어차피 이 b라는 것은 이 b라는 것은 요 이의 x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m하고 이렇게 만나는 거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얘를 넘기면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이 m 이렇게 되면서 이의 x제곱이 이분의 m이다 라는 관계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럼 그 말은 이 이의 x제곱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의 x제곱이라는 것은 요 놈의 y값을 말하게 된단 말이야. 여기 있는 거. 우리 서로 어차피 두 개 연립했잖아. 그러면 이 교점에 x좌표가 얼만지는 모르지만 이 좌표가 얼만지는 모르지만 사실은 여기서 구하면 되죠. x는 로그 이에 대해서 이분의 m이다. 사실은 그게 이 x좌표 맞아요. 생각해보면.
어차피 선생님 점 B 뭐 구할 건데 두 개씩을 연립했다. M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니야. 넘겼습니다. 이 곱하기 이 엑스제곱. 그래서 이런 관계 만들어지고 나면 표현이 중요하잖아. 표현은 됐다는 거야. 됐죠? 여기까지. 표현은 된 거야. 잠깐 여기 선생님 약간 좀 그 너 잠깐 사라져. 표현은 된 거예요. 그치? 근데 그때 y좌표는 어차피 이의 x제곱이기 때문에 그게 이분의 m이거든. 근데 이분의 m이라는 놈은 봐봐. 얘하고 얘 일하고 두 개 더해봐. 그걸 이로 나눠봐. 바로 이분의 m이라고 나오잖아. 그냥 이런 관계. 자, 이게 문제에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구해볼 수는 있다는 거야. 근데 결과적으로는 비교 포인트는 이 비씨 길이에 대해서 요 놈, 이 길이가 몇 배다. 얘에 대해서 얘가 두 배다. 그냥 그거 우리가 식을 이용하는 거거든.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점 B의 X좌표는 요 놈인 거 우리가 구했고, 그럼 점 A는 뭐냐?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m이라는 에프엑스의 x절편이니까, 그러면 요 함수, 이 y값이 영이 되는 x가 바로 무엇이냐만 우리는 찾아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 넘기면 이의 x제곱이 m인 거니까 x는 로그 이의 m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요 관계를 통해서 봤을 때 이 길이가 바로 오에이를 말하는 거고 요 값은 이 비씨 길이를 말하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아하 로그 이에 대해서 이분의 m이라는 요 비씨 길이의 두 배를 한 것이 바로 로그 이의 m, 무엇입니까? 오에이, a라는 놈 우리가 얘의 x절편을 구한 거잖아. 그것이 서로 같아진다. 얘 넘기면 밑수는 이로 통일됐으니까 이를 두면 바로 사분의 m제곱이 m과 같아진다. 따라서 m은 얼마가 된다? 네, 사라는 거죠. 그냥 뭐 여기 올린 다음에 사 올려주고 방정식 풀었다 해도 되고, 그냥 m은 어차피 영이 아니니까 약분시켜줘도 그냥 되는 거인 거. 그래서 결국 m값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사라는 놈으로. 사실 이제 문제에서 여기가 이분의 m인 거는 필요하진 않지만 이제 그런 것들은 또 나중에 어떤 기하학적인 성질들을 이용해서 뭔가 다른 걸 찾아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관계에서 선생님이 그냥 요 성질도 존재한다라는 건 보여드렸고, 실제 계산은 x좌표를 그냥 구해서 이 길이에 비해 맞춰서 그냥 식을 만들면 계산은 끝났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